어, 뭐야? W 누르고 있는겨? 어, 뭐야? 어, 나 뭐야? 버그 걸렸어! 버그, 버그, 버그! 뭐야, 이거 왜 안 움직여? 어, 뭐야? 나 왜 안 먹히지? 쏘리! 버그, 버그, 버그! 아니, 나 이거 키가 안 먹히는데? 랭크였으면은 바로 게임 껐지, 이거.
화끈하게 박살내자고.
어? 내가 아까 잘못했는데 다시 만나서 그런가? 이 사람도 버그인가? <laughs> 어, 이거 이상하다, 이거. 이 사람도 버그인 것 같은데? <laughs> 뭐야, 이거. <laughs> 이 사람도 버그인 것 같은데? 와, 운전 지린다. 응? 응? 얘들아, 여기 사람 있어! 오, 왜 이리 많어? 아, 근데 한번 망설이지 말걸. 바로 오른쪽 가서 올라갔으면 됐는데. 어. 쌍끼우, 쌍끼우. 어. 곧 잡으러 감. 아, 못 맞췄. 어우, 나이스. 아니. 그냥 옆집 가면 되지 않아? 어이. 어이, 오자, 오자, 오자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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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아니, 개 무섭네, 애들 서 있는 거. 와, 지붕이는 참 좋아, 넓어가지고. 되게 잘 맞네. 왼쪽 보시면 총 한 자루만 들고 1등하기 있거든요. 지금 몇 시간 동안 하고 있는데 먹질 못하고 있어요. 지금 이번 판이 적기예요. 지금 아니면 못 먹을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옛날 같았으면 50씩은 박히는데 이거. 어? 너프 많이 먹은 거 봐. 옛날에 40, 50 박히는데 이렇게 쏘면은. <laughs> 어, 나이스. 뭐야, 왜 죽었어? 나이스.
칼! Last 아시, 오케이? Last 아시. Don't shoot, don't shoot. Go punch, go punch, 오케이? 흐아! 흐아! <laughs> GG. 피도 눈물도 없네요. 그냥 바로 그냥 총으로다가 마무리해버리네. GG. Wow. 와, 제대로 꽂았는데 방금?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문 부시지 마시고. Nice. 죽어도 돼요 이제. 후. Nice. 아니 이거 아까 shotgun으로만 우승했어가지고 좀 피킵의 느낌이 확 오는데 님들? 조준샷이 좀 이쁘게 들어가. 어? 방금 에펙이 마려워지네? 아! 하지 마세요. 방금 껐던 그 에펙 다시 키지 마세요. 거기까지입니다. 오, 미안합니다. 저거 남았어. 지붕 코붕스. 근데 하나 더. 은하다, 은하다, 은하다! 왔어, 은하다, 왔어, 은하다, 왔어. 어우, 야, 씨, 미친 추공, 아니, 저거, 아우. <laughs> 바로 그냥 ABC. 잠깐만, 야, 운발 게임 시작! 총!
Nope. Nope.
총! 총! 어쩔! 레이스! <laughs> 씨, 윙맨 레전드! 그거 가는 게 맞을까? 저기 잘하던데? 좋았어, 포지션으로 이겼어. 아이, 끌어치지 좀 마라! 왜 이렇게 잘해? 아이, 방금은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좀 그냥 근데 방금은 어? 좀 잘하는 이 느낌이었는데 방금은 그 윙맨 좀 침착하게 쏘는 거 느껴지신 분? 윙맨 좀 침착하게 쏘는 거 느껴지신 분? 아이, 끌어치지 좀 마라! 방금 좀 느끼신 분은 게임 좀 하시는 분들인 거야. 천천히 노리면서 쐈다는 나의 그 느낌적인 느낌. 끌어쳤다면? 아니, 그 아까 그 위에서 쏠 때 사다리 내려가기 전에. 방금은 억바 인정 사과하세요? 아니, 그래도 잘하지 않았나?
윙맨 좀 침착하게 쏘는 거 느껴지신 분? 와.
저기 가까이
알아서 합시다. 아, 박스에서 하고 와야 되는데. 아이고, 저기 못 살렸다. 저거 살려야 되는데. 살리러 갑시다. 잘하는 지붕이는 못 버리지. 여기서 바로 살릴 거야. <laughs> 야, 바로 타고 와.
이쪽을 조사해보자.
어서 오세요, 이 지옥에. 아, 안 돼! 아, 한 발을 못 맞췄어. 근데 괜찮아. 우리 잘 즐겼어, 지금.